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 네. 아, 지금 저도 방 안에서 약간 촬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생각보다 굉장히 더운 날씨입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더울 때 책 한 권 같이 읽는 것도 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오늘 제가 갖고 온 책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너무 <laughs> 가까이 가면 안 되니까. 아, 이 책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제목에 이끌려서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어, Small Habit, Big Change. 그러니까 작은 습관으로 굉장히 큰 변화를 어, 만들 수 있다라는 건데, 자, 평범했던 그들을 최고로 만든 단 하나의 습관. 어, 습관이 무기가 될 때. 어, 이 책은 허성준 씨가 지은 책이고, 네, 생각의 길에서 나온 어, 책입니다. 저는 약간 책 제목에 이끌려서 책을 구입을 했는데, 어, 이 허성준 씨 같은 경우는 한국이 아니라 먼저 일본에서 좀 자리를 잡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 책을 읽을 때, 어, 일본에서 나온 자기계발서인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약간 스타일이 조금 달라요. 근데, 어, 보니까 한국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어, 우선은 크게 제가 챕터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해서 이제 머릿말 다음에 보면은 어, 총 어, 다섯 가지 장으로 나눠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서 일 장 부분에는 자, 최고들은 어떻게 습관을 무기로 만드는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에서는 어떤 습관은 왜 계속하고 싶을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에서는 일 잘하는 사람의 습관은 뭐가 다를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장에서는 스트레스를 쓸모있게 바꾸는 습관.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장에서는 공부가 습관이 될 때. 어, 각각의 파트들 아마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부분이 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제가 읽으면서 인상적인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백삼십이 페이지 보면은 타이틀이 뭐냐면, 어, 독수리 타법도 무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해서 간략하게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이천일 년에 상영되었던 그 반지의 제왕 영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저는 솔직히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데, 어, 톨킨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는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소설을 썼는데, 어, 영화된 것은 원작자가 사망하고 나서도 자, 이십팔 년이 지나서 영화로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이유는, 어, 우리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하는데 씨지랑 모션 캡처 기술이, 어, 작품 중에 판타지 세계를 표현할 수 있는 수준이 될 때까지, 어, 시간이 걸렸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영화는 씨지를 많이 사용한 것으로도 유명하지만 약간 톨킨이 그 기술 발전에 조금 무지한 사람이었었나 봐요. 어, 그는 타자기를 사용해서 소설을 썼는데 이제 또 타이핑을 잘 쳐야 되는데 굉장히 서툴러서 그러니까 양손의 검지, 우리 이제 독수리 타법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두 개의 손가락만으로 어, 자판을 찍었다고 합니다. 어, 톨킨은 이 반지의 제왕의 모든 원고를 두 개의 손가락으로 다 쳐냈다고 합니다. 어, 물론 좋은 습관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쵸? 이제 두 개의 손가락으로 이렇게 타이핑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효율적이지 않은데, 자, 그래도 소개하는 이유는 자, 일할 때 기술만이 중요한 게 아님을 어, 증명하는 습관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물론 타이핑은 열 손가락 모두를 사용하는 쪽이 올바르고 그리고 빠른 방법이죠. 하지만 열 손가락으로 삼류 소설을 쓰는 것보다 자, 두 손가락으로 반지의 제왕을 쓰는 쪽이 어, 훨씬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였던 톨킨은 토론 그룹에서 논의하기를 즐겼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고대 노르웨이어로 아이슬란드 신화를 읽는 어, 그룹에도 참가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고대 신화의 조예를 쌓은 그는 지식을 총결집해서 어, 반지의 제왕이라는 이런 추상적인 세계관을 만들 수 있었다고 하는데, 자, 톨킨의 핵심 능력은 고대 신화와 관련된 어, 지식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타이핑은 단지 그것을 아웃풋하기 위한 수단에 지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끝에 이제 뭐라고 나오고 있냐면은, 자, 업무에서 우리가 잘하는 부분도 있고 잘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것도 당연하다. 자, 어떤 기술이 부족하다 해도 평소 잘하는 분야를 갈고 닦는다면 나머지는 저절로 메꿔질 수 있을 것이다. 자, 무엇보다도 본인 업무에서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자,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간략하게 각각의 이야기에 대해서 핵심을 조금 정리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백육십사 페이지 넘어가서 보면은 이제 스트레스에 대한 얘기 중에서 자, 자기 암시의 주문은 왜 먹힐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보디빌더라고 하면은 나중에 배우로 전향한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일 것이다. 자, 그는 프로 바디빌더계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자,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에서 통산 칠 회 우승을 거뒀는데, 자, 로니 콜먼은 자, 그것을 뛰어넘는 팔 회 연속 우승 기록을 올렸다. 자, 천구백팔십 년대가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의 시대였다면, 자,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 년대는 콜먼의 전성기였다. 그는 미식축구 선수로 활약한 뒤에 경찰관이 되어서 자, 대회에 출전한 이색적인 어, 경력을 가지고 있었다. 자, 콜먼은 바디빌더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웨이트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자, 벤치 프레스는 이백 킬로그램, 그리고 데드리프트는 삼백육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레그 프레스는 일 톤이었다. 자, 바디빌더 역사상 손에 꼽히는 괴력을 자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자, 그에게는 재미있는 습관이 있다. 이처럼 말도 안 되는 무게의 웨이트를 들어올릴 때, 자, 기합을 넣어서 lightweight. 그러니까 우리가 lightweight 하면 되게 가벼운 무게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발로 일 톤짜리 무게를 들어 올리는데 이거는 가볍다라고 하면서 이제 들어 올리는 거죠. 근데 참고로 일반적인 성인 남성은 백 킬로그램도 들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뒷부분에 보면은 자, 이러한 습관은 자기 암시라고 하는 심리 테크닉을 어, 활용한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자, 자기 암시는 말을 사용해서 어, 사고와 그리고 감각을 조작하는 것으로, 자, 예전에는 최면술의 일종으로 여겨졌지만, 자, 현대에서는 뇌 활동 상태를 촬영할 수 있게 되면서 실제로 어, 이게 효과가 있다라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콜먼 정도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솔직히 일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지치고 또 우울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많은 일을 처리해야 한다니, 아니면 내가 이거 다 끝낼 수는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부정적인 사고 자체를 어, 이제 조금 멈춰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어, 실은 이제 마지막 부분에 어, 자기 암시라는 말을 들으니까 저도 이제 저 스스로에게 매일 하는 말이 있거든요. 어, 해서 나는 매일매일 모든 면에 있어서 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I am getting better and better in every way, uh, day by day. 그러니까 저 역시도 이제 직장인이, 그쵸, 회사를 다니는 건 아니지만, 그쵸, 학원 강사도 일을 하는 사회인으로서 솔직히 좋을 때도 있지만 힘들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 좋은 일이 됐던 아니면 뭐 힘든 일이 됐던 이게 쌓이다 보면은 언젠가는 어, 이게 어떤 저한테 디딤돌이 돼서 제가 분명히 나아질 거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매일매일 어, 모든 면에 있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름 어, 자기 암시를 하게 되는데 어, 약간 책이 두껍지도 않고 그리고 에피소드가 굉장히 짤막짤막해요. 그래서 약간 책 읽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 근데 습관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고 자기계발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한번 좀 이 책 읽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마무리 지을 건데요. 실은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제가 계속해서 <laughs> 촬영하고 촬영하고 또 다시 촬영을 했거든요. 아, 이번에는 제대로 잘 마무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더울 때 건강 주의하, 어, 주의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